오늘 오후 예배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철과 철을 계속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날카롭게 되잖아요. 그런 이치예요. 다시 말하면 어, 오늘 여러분, 우리 사모님 오늘 말씀의 주제가 뭐예요? 제목이?
더 깊은 곳으로.
더 깊은 곳으로. 이 말이 뭐냐면 어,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던질 테니까요. 여러분 얼른 생각으로 여러분 빨리 생각하셔야 돼요. 누가 봐도, 누가 여러분들을 이야기해도 아, 저 사람은 이게 장점이야. 한 가지만 빨리 여러분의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장점을 빨리 생각하세요. 생각나셨죠? 생각나셨어요?
네.
아멘.
아멘.
아멘 안 하시네. 아멘.
아멘.
<laughs> 여러분들의 장점이에요. 다른 사람의 장점이 아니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장점. 사람들이 누구를 만나도 나에게 야, 이 사람은 이런 장점이 있어. 야, 이 사람은 이런 장점이 있어. 그 중에 여러분의 한 가지를 딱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장점을 여러분이 생각하셨으면 이제 그거를 날카롭게 만드시는 거예요. 날카롭게. 네, 날카롭게. 여러분이 그 장점을 가지고 누구를 대하든지 여러분이 그 장점을 통해서 누구든지 대하면 그 사람이 그 장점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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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 장점을 날카롭게 만들어가지고 직업을 삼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 중에 어떤 직업들이 있냐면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코미디언들, 개그맨들 있잖아요. 사람을 웃기는 거. 이 사람들은요, 그게 장점이에요. 어릴 적부터 학교 다니면은 뭐 이렇게 체육대회나 소풍 가면은 늘 앞에 나와가지고 장기자랑하면서 아이들을 웃겨요. 근데 이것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발달이 되는 거예요. 계속 이 웃기는 것이 계속 몸에 배어가지고 이제는 대중들, 수많은 사람들을 웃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느 순간 직업이 돼버려요. 이게 또 돈벌이 수단이 되는 거예요. 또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데 아주 유익한 통로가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자기의 장점을 계속 갈고 닦으니까 뭔가 직업이 되더라는 거예요. 뭔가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데 유익한 어떤 받침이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장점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장점들.
그걸 우리가 흔히 은사라고 해요. 은사. 하나님 주신 은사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사. 여러분 아까 좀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더니 여러분의 장점을 생각해 보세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우리 사모님 뭐, 뭐예요?
밝은 미소요.
밝은 미소래요. 예. 그러면 더 날카롭게 만드셔야 돼요. 예.
아멘.
그 우리 사모님의 밝은 미소를 누가 딱 봤다 그러면 그냥 뿅 가는 거야. <laughs> 그냥 뿅 가는 거예요, 그냥. 예. 그 정도로 그냥 어? 계속 하나님 안에서 갈고 닦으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의 장점을 갈고 닦으시면 정말로 여러분 그게 무기가 된다니까요.
아멘.
무기가. 그 심령들을요 그냥 확 사로잡는 무기가 돼버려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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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강권사님 장점 뭐예요? 생각해 보시라고 그랬잖아요.
나는 아는 사람 보면 무조건 웃는 거지.
어, 웃는 거래요. 예. 이렇게 보면 웃는 거예요. 웃는 거. 그거를 갈고 닦으세요. 하나님 안에서 계속. 하나님, 나의 웃는 모습이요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웃는 모습을 통해서 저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상처까지도 치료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하나님 안에서 계속 갈고 닦으세요.
아멘.
하나님, 나의 이 장점이요 사람을 살리는 장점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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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호하는 방패가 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하나님의 나라의 용사다 라고 얘기했어요. 따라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용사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용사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아무것도 주지 않고 너는 용사야 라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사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그 용사들에게 맞춰질 갖춰야 될 무기를 주셔요. 무기. 여러분, 그 무기가 어떤 거냐? 자, 따라해 봅시다. 구원의 투구.
구원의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진리의 허리띠.
믿음의 방패.
믿음의 방패.
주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
성령의
성령의 검.
네, 주님의 말씀인
주님의
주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
성령의 검. 복음의 신발.
복음의 신발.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이게 믿음의 용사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
아멘.
전신갑주를 입어라 했잖아요. 하나님이 내가 믿음의 용사인데 하나님이 아무것도 주지 않고 너 믿음의 용사야 라고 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믿음의 용사라고 말씀하시는 순간에 이 전신갑주를 주신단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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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요, 너 믿음의 용사야 했는데, 믿음의 용사가 여러분 전쟁에 나가려면 믿음의 용사인 전신갑주를 취해야 되잖아요. 내가 쓰고 입고 차고 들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구해야죠, 여러분. 용사가 돼가지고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는데 여러분 무기고에 가서 어 나에게 방패 주시오, 나에게 검을 주시오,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 나에게 믿음의 구원, 어? 이 의의 흉배를 주십시오. 여러분 찾아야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구하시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앞에. 여러분, 여러분의 그 장점이 하나님 앞에 구하셔야 돼요. 더 날카롭게 여러분 그렇게 날카롭게 여러분 만드시려면 하나님 안에서 계속 그것을 가지고 구하셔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장점이요, 저, 아, 이거, 이거 가지고 뭘 하겠어? 처음에 이렇게 생각될지라도요, 하나님 앞에 구할 때마다요, 하나님이 놀랍게 여러분들의 그 장점들을요, 얼마나 놀라운 장점들인지 하나님이 알게 해서요. 여러분, 세상이 그러잖아요. 따라해 봅시다. 아는 만큼 힘이다.
아는 만큼 힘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의 장점들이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큰 무기인지를 아는 만큼 힘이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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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하셔야 돼요. 우리 허집사님은 장점이 뭐예요?
남을 배려하고 싶은 마음.
배려하고 싶은 마음이 있대요. 어우, 놀라운 말씀. 맞아요, 맞아요. 우리 지금 바로 우리 예, 한경희 집사님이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면서 맞다고 맞다고. 예. 우리 허 집사님 제가 봐도요, 늘 사람을 배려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 허 집사님 오늘부터 그 배려하는 마음을 하나님 앞에 더 구하세요.
아멘.
하나님, 내가요 한 사람을 배려하는 것보다 나의 이 배려함이 열 사람, 백 사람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배려함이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네. 우리 허 집사님이 배려할 때마다 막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막 그냥 변화되어주고 감동하고 감격하는 그런 배려함이 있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계속 우리의 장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하나님 이 배려함이, 하나님 나의 이 미소가, 하나님 나의 웃음이, 하나님 정말 하나님 나라의 큰 무기가 해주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실상을 말한다라는 말은 뭐예요? 밝히 알려주겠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이제부터 진짜 내가 알려줄게. 예, 감춰진 것을 풀어서 얘기해줄게. 그 이야기가 뭐냐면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지내는 것을 좋아하셨어요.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지내는 걸 좋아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야, 이제 내가 얘기하는 걸 잘 들어야 돼. 내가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갈 거야. 올라갈 거야. 내가 너희들을 떠날 거야. 그런데 내가 너희들에게 떠나는 게 너희에게 더 유익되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이 몸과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분이잖아요. 육체를 가지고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활동할 수 있는 영역이 한정되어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육체를, 육체의 몸을 입고 살면 지금 우리 은혜의강교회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미국에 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유럽에 가 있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육체를, 우리 육체와 같이 똑같이 우리와 같이 이 시간 공간 안에 갇혀 있는 분이에요. 육체의 몸을 입고 왔기 때문에. 근데 그 예수님이 이제 가신대요.
아멘.
하나님 나라로. 근데 너희들에게 유익이래요. 왜요? 보혜사 성령님을 너희에게 보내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성령님은 영이세요. 육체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세요. 그래서 시 공간에 갇혀 있을 수 없어요. 성령님은 마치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것처럼 이 성령님은요, 막, 예, 지금 우리에게 있으면서도 동일한 시간대에 유럽에 계시고 미국에 계시고 일본에 계시고 중국에 계시고 그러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성령님이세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들에게는 더 유익되신 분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그 제가 얘기 드렸었잖아요. 한번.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기도하다가 캐나다에 있는 딸을 생각하게 해가지고 그 캐나다에 있는 딸이 유학을 갔는데 거기에서 어 둘째를 낳고는 뭐, 뭐 임신 중독인가 뭐 그, 그것도 있고 또 얼마나 그 육아가 힘든지 너무너무 힘들고 또 외딴 곳에 살다 보니까 말도 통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이 딸이. 그러니까 맨날 이 딸이 어떤 생각이 갈려요. 죽고 싶다. 죽고 싶다. 맨날 죽고 싶다. 남편이 들어오면 막 남편한테 막 쏘아붙이고, 응? 딸 다섯 살 그 아이한테 막, 막 혼내고. 그러니까 이 엄마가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짜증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서울에 있는 엄마랑 전화를 하다가 이 딸의 상태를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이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자기 딸을 이대로 방치해서는 큰일 나겠다. 그래가지고 기도하면서 이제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딸아, 네가 지금 캐나다에 있고 우리는 서울에 있지만 성령님은 지금 이 시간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너에게도 역사한다. 그렇게 하고 이제 인터넷 전화 있잖아요. 요금 안 나가는 거. 인터넷 전화로 해가지고 이제 카메라로 얼굴을 보면서 전화를 하는 거예요. 캐나다에 있는 딸하고 이 서울에 있는 엄마 아빠하고 이 화면에서 보면서 통화를 하면서 이제 엄마 아빠가 기도해 주는 거예요. 딸한테. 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딸에게 있는 악한 영들은 나와라! 하고 계속 기도한 거예요. 불평을 늘어놓는 이 악한 영들 나와! 어? 죽고 싶다고 그 마음에 그 심어놓는 악한 영들 나와! 하고 막 기도했더니 진짜로 이 딸이 캐나다에서 기침을 하면서 막 악한 것들이 토해져 나오는 거예요. 막, 막 토해져 나오는 거예요. 어, 놀라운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이 딸이 이게 은혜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하고도 상의를 해가지고 어, 어, 또 전화를 해가지고 엄마하고 아빠한테 기도받자 하고 이제 같이 받는 거예요. 또 사위에게 있는 약한 영들 나와 하고 막 했더니 또 막 사위도 막 기침하고 토하고 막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엄마가 이 딸이 매일 자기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할 때는 자기 딸 있잖아요. 손녀딸. 손녀딸에게 막 혼내고 막 저주하고 있던 이 딸, 손녀딸에게도 어, 손녀딸도 여기 앞에다 세워놓고 기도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할머니가 할머니 사모님이 이제 기도해 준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손녀딸에게 들어가 있는 이 약한 영들 나와! 했더니 한 십 분 동안을 기도했더니 손녀딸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할머니한테. 할머니, 할머니, 개구리가 뛰어나가고 있어요. 개구리가 뛰어나가고 있어요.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손녀딸 안에 있는 개구리 같이, 응? 이 악한 것들이 이 모양을 가지고 막 뛰쳐나가는 거예요. 개구리로 모양으로 막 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개구리가 청색이었대요. 청개구리. 청개구리 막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요 시 공간을 초월하여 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는 게 좋지만 내가 하나님 나라 가는 게 너희들에게 더 유익한 거야. 더 좋은 거야. 왜냐하면 보혜사 성령님을 너희들에게 보내줄 거니까. 그 성령님은 시 공간에 묻혀있지 않아. 시 공간에 묶여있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성령님이 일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아까 제가 이렇게 이제 듣다 보니까 우리 한경희 집사님이 부군 되신 분이 지방에서 일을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집사님, 집에서요, 교회에서요, 우리 부군을 놓고 기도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편에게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세요. 성령님이 가서 일하신다니까요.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 허 집사님, 예? 아들, 두 아들, 며느리는 지금 해외에 있잖아요. 또 막내 며느리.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느니 우리 며느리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 예? 우리 손녀, 손, 손자들 하나님 은혜 베풀어 달라. 기도하세요. 어디에 또 떨어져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시공간을 떨어져 있든지 우리 성령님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대로 일하십니다. 여러분. 아멘.
아멘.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런 무기 없이 기도하는 것보다 무기를 가지고 기도하면 더 능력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 그걸 하나님 안에서 갈고 닦으세요. 계속 갈고 닦으라는 말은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철과 철이 부딪힐 때마다 날카롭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랬어요? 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이 말은 여러분, 철과 철이 날카로워지면 결국은 우리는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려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 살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날카로운 걸 통해서 상대방에 있는 악한 것들을 꿰뚫어버리고 잘라버리고 쪼개버리고, 그래서 악한 것들이 쫓겨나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둠의 영에 사로잡히는 그 어둠이 물러가니까 얼굴이 밝아지듯이 밝아지게 만드는 거예요. 생명을 풍